이게 고객님이 받으신 상품하고 이제 같은 상품인데 새 거일 땐 이게 좀 뻑뻑해요. 일반인들이 이 큐알을 어느 정도 푸셨다고 해도 이게 잘 안 돌아갈 수 있어요. 지금도 보면은 제가 다리 사이에 꽉 끼고 하는데도 잘 안 틀어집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힘을 충분히 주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렇게 뻑뻑하죠. 새 거다 보면 이 도장면도 좀 두꺼운 데다가 이게 이 그 포크 배럴 안에 들어있을 때는 좀 뻑뻑해요. 그러실 때는 여기에 더블유디 같은 기름, 윤활제를 좀 뿌려주시면 좀 빼기 쉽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계속 흔드시다 보면 조금씩 유격이 생겨요. 조금씩 흔들면서 돌리시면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조금씩 올라오죠. 이렇게 이렇게 빠져나오는 겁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 도장면 자체가 새 거다 보니 좀 두꺼워서 이 포크 안에 장착이 됐을 때 지금과 같이 제가 힘들여 뺐죠. 같은 상품이고 같은 새 제품으로 꺼내서 제가 보여드린 거고, 방금 보신 바와 같이 이렇게 흔들면 한번 빠지면 그래도 좀 쉬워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걸 돌리면서 이게 넓어지면서 이 안에 고정이 되는 그런 원리인데요. 이 자체가 지금 만져보면 되게 따뜻해요. 이 안에서 이렇게 물려 있는 상태에서 이게 빠져나오기까지 보시면 이런 데 이렇게 안에서 돌리면 이렇게 조금씩 스크래치가 난단 말이에요. 이 안에 부분이 쇠와 쇠기 때문에 조금 잘 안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더블유디 같은 윤활제를 잠깐 뿌려놓고 하시면 훨씬 쉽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 바퀴를 다리 사이에 놓으시고 이걸 위로 올려주면서 흔들어 주시는 거죠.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빠지고요. 혹시 고객님이 프레임 안쪽에 넣으신 다음에 이걸 충분히 돌려버, 많이 돌려버리셨다면 이게 빠졌을 수도 있어요. 그럼 자전거를 뒤집으시면 이 안에서 톡톡 치면 나오고요. 아니면 저희가 영상 하나 보내드린 것처럼 이 인상봉을 안에 넣어서 빼내셔도 돼요. 다시 원하시는 높낮이나 각도를 조절하신 이후에 이걸 시계 방향으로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자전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럴 수가 있어요. 이게 아무래도 새 거다 보니까 도색면도 좀 두껍고 안에서 장착이 되면서 이게 핸들이 쉽게 돌아가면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조여놓은 거니까 그걸 인지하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